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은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냄 받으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저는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본문의 말씀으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한 우리들을 창조하셔서 그분과 그분이 만드신 세상을 섬기고 즐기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서 돌아서서 범죄함으로 자신과 창조 세계를 훼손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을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비록 그들이 죄책과 저주 아래 있고 마음과 성품이 만성적으로 하나님을 배반하는데 그런 가운데 있었지만 말이죠. 이를 위해서 먼저 하나님은 세상에서 한 가족을 불러내셔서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가족을 하나님의 나라로 키우셨고 그들과 결속되는 인격적인 언약 관계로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삶을 인도할 율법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순종할 때 임하는 축복의 약속과 그들의 죄와 허물을 처리할 수 있는 예물과 제사 제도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이 워낙 인간의 본성이 망가지고 죄로 가득해서 이 모든 특권과 수백 년에 걸친 하나님의 인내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언약 백성, 즉 율법과 약속과 제사 제도를 받은 자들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버렸습니다. 그래서 인류에게는 희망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육체가 되셔서 시간과 공간과 역사의 세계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죄 없는 완전한 삶을 사셨지만 십자가로 나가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을 때에 그분이 오신 것은 완전한 삶으로 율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에게 드리워진 저주를 짊어지고 값없는 은혜로 우리에게 약속된 축복을 확보하기 위한 그 최후의 제사를 드리기 위하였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연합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을 이 단일 국가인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모든 나라와 문화와 또 모든 세계를 아우르는 그러한 정말 다인종적인 믿는 자들의 연합으로 변모를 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복음입니다. 이제 이 복음을 믿는 우리는 이 복음을 세상에 선포해야 할 책임과 이것을 듣고 따르는 사람들의 영적인 필요에 대한 책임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과 우리의 이웃들을 섬기면서 정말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죽음과 모든 고통을 몰아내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를 새롭게 하시리라는 그 희망으로 그분을 기다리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인간이 영원히 안고 가야 하는 죄와 죽음의 권세를 깨뜨린 하나님의 승리이기 때문에, 또 우리도 부활을 믿음으로 주님과 같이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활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부활의 축복을 실제로 체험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군가? 당대의 지성의 대표였던 사도 바울입니다. 저는 오늘 그를 통해서 놀라운 부활의 은혜로 들어가고자 합니다. 오늘 3절 4절 말씀에 보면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이 가진 부활 신앙이 학문이나 철학이 아니라 실제로 체험한 그런 엄청난 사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이론이 아니에요. 믿음은 죄로 인해 절망하며 죽어가는 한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만나는 그런 생생한 체험입니다. 오늘 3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자신이 직접 체험한 것을 우리가 말하면 정말 설득력이 강하잖아요. 지난 2000년 동안 기독교 신앙은 많은 시련을 이겨내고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들이 사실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2000년 전에 모든 인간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무덤에 갇혔다가 부활하셔서 이제 우리의 마음에 변화를 일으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은 신화가 아니라 역사의 주체이신 것입니다. 또 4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고 본인이 직접 체험한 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바울은 성경의 근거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말씀은 창세부터 종말까지 1.1획도 어김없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영원한 변함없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맨 처음으로 부활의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은 맹목적으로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랐던 여인들이었습니다. 이 여인들은 주님의 부활을 믿어서가 아니라 사랑했기 때문에 안식일이 지난 이른 새벽에 주님의 무덤으로 달려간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절에서 4절 말씀에 보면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했을 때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미 무덤 문을 막고 있던 돌이 굴러져 있었고 무덤 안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어디론가 사라져버리고 만 것입니다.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선을 발견하지 못하고 울고 있을 때 흰옷 입은 천사가 나타나서 너희가 찾고 있는 예수님은 성경의 말씀대로 부활하셨다, 이렇게 말했어요. 지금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예수님의 12 제자들에게 전해서 모두 모이라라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첫 번째 목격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 부활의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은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무덤문을 막았던 돌이 굴려졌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말을 들은 여인으로부터 전해들은 베드로와 요한은 즉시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도착해서 보니까 정말 돌문 굴러져 있고 주님의 시선은 오간데 없이 수의만이 곱게 개어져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부활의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은 제자들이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모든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축복을 하시고 못자국 난 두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때부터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네 번째로 부활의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도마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 도마는 그 자리에 없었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열심히 도마에게 증언을 했지만 도마는 자신의 두 눈으로 보기 전에는 믿을 수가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의심하는 도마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못자국이 선명한 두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때 도마는 무릎을 꿇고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섯 번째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보고 절망한 나머지 예루살렘을 떠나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였습니다. 그들은 평소에 예수님을 따랐지만 그분이 비참하게 죽는 모습을 보고 말할 수 없는 피해와 좌절을 느꼈습니다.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과 동행하시면서 모든 성경에 쓰인 것이 자신에 관한 것이라는 것을 자세하게 말씀하시면서 함께 식사도 하시고 성경도 가르쳐 주셨는데 나중에 보니까 예수님이 없던 것입니다. 그들은 절망과 비애를 안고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돌이켜서 기쁨과 희망을 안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여섯 번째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많은 무리들이었습니다. 사복음서에는 나오지 않지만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500여 형제들이 한꺼번에 부활하신 예수님의 임재를 본 것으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5절과 6절 말씀인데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은 바로 오늘 본문을 기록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인간 같지 않은 자신에게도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7절, 8절 말씀을 보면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것은 정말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바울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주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것이 9절에서 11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그러므로 나나 그들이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달라졌습니다.
곧 사울에서 바울로 그는 개명을 했습니다. 사울은 큰 자라는 뜻이고 바울은 지극히 작은 자라는 뜻입니다. 과거에 사울은 누구보다도 박식하고 지성이 탁월했지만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행전의 교회는 이런 사람들이 부활의 예수님을 직접 만나는 경험을 한 그런 교회가 바로 사도행전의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가장 먼저 찾아온 여인들에게 제자들을 갈릴리에 모이라고 전하라 하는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갈릴리 바닷가에 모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명령을 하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제사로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옮기셨습니다. 제자들도 함께 예루살렘으로 옮겼는데 거기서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명령을 내리시죠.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허다한 무리들은 승천하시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열흘 동안 전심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에게서 받은 메시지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갈릴리에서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예루살렘에서 성령의 세례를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명령을 받고 시작한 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교회입니다. 연약한 사람들이 모여서 성령의 권능을 받아 기적을 일으켰고 로마를 바꿨으며 세상을 바꿨던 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초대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은 28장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교회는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이 모여서 세운 교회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되어라는 그 명령을 품은 사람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은 사람들이 모였던 곳이 바로 사도행전의 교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나무십자가 교회를 세워주실 때 사도행전적 교회의 꿈을 갖게 하셨습니다. 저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것이 제가 전도사 시절에 정말 집사님의 댁에 가서 우리가 기도 모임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마음판에 정말 성령의 인을 치신 것 같이 미션원이라는 그런 Mission One Church, 선교적 교회의 꿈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사람들의 그 찬송과 환희와 비전과 믿음을 가진 교회는 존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나무십자가 교회는 부활의 비전, 부활의 희망, 부활의 믿음, 부활의 기쁨을 갖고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예루살렘의 교회는 비정상적으로, 정상적이 아니라 비정상적으로 급격히 성장을 했습니다. 오순절 성령이 임한 후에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하루에 3,000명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4장 4절 말씀에는 남자만 5,000명이 모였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여자와 아이들까지 합하면 2만에서 3만의 교인이었을 것으로 우리가 추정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6장 7절 말씀에 셀 수 없는 허다한 무리들이 계속 찾아왔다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들을 가리켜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사도행전 5장 말씀부터 예루살렘 교회의 핍박이 시작이 됩니다. 교회 리더들은 붙잡혀서 감옥에 가고 성도들은 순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핍박의 정점에 바로 사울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핍박을 피해서 각처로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세워진 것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회심한 바울은 자진해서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교회에 가서 목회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성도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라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1, 2차, 3차에 걸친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그의 전도여행의 사령탑이 어디예요? 바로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에 3천, 5천, 그리고 3만 명이나 되는 그러한 성도들을 보내주셨을까요? 여러분, 이유는 간단합니다. 땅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끼리 왕국을 만들어서 기득권을 갖고 안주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편하게 안주하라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에 핍박을 가해서 성도들을 각자로 흩으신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나무 십자가 교회를 사도행전적 교회의 비전을 품고 세우게 하셨으므로 반드시 부흥시켜 주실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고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는 또 다른 안디옥 교회를 세우는 일에 우리의 땀과 우리의 피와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열정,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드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속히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 교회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음성에 다시 한번 귀 기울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적 교회에 대한 꿈이 우리들 마음속에서 완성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부활의 아침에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 되기를 여러분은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 우리의 일터를 통해서 정말 누구나 예외 없이 우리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부활 주일 아침을 맞아 주님의 축복, 주님의 감격, 주님의 기쁨, 주님의 희망, 그 부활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모든 슬픔과 좌절과 고통과 절망이 떠나고 부활의 환희를 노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나무십자가 교회는 사도행전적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저희들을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